I can do it, you can do it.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정두희 수영교실의 정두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사이드 턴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노하우와 기술을 아낌없이 전수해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른 사람 없죠?
이번 시간엔 사이드 턴에 관한 다양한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집중적으로 수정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한 번에 동작을 바꾸긴 어렵겠지만 꾸준히 연습한다면 많은 개선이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른팔로 벽을 짚기 전 충분히 팔을 앞쪽으로 뻗어내어 사이드 턴을 위해 몸통에 롤링이 걸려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어야 하겠습니다. 몸통이 바닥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사이드 턴을 하려고 하면 양쪽 무릎이 아래로 향하며 턴을 하기 전 많은 저항을 받게 되고 상체를 과도하게 일으켜 세워 몸을 앞쪽으로 향하게 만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몸통이 사이드로 열려있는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벽을 터치하면서 팔꿈치를 충분히 굽혀주는 게 좋습니다. 이는 어깨에 가해지는 충격을 완화시키며 몸 전체를 벽과 밀착시키게 되고 강한 점프력으로 벽면을 밀어낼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양쪽 무릎은 벌어지지 않게 모여져 있는 상태에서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 오면 되겠습니다.
무릎을 가슴까지 끌어당긴다 메모.
이후 굽어져 있는 오른팔 팔꿈치를 위로 들어올려 뒤통수 뒤쪽으로 넘어가게 만들어주는 것이 팔 동작의 핵심입니다. 이는 상체가 물속으로 들어가는 작용을 간결하고 회전 반경이 최소화되어 있는 상태로 빠르게 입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오른팔을 얼굴 앞쪽으로 보내는 것이 아닌 뒤통수 뒤로 보내는 것이군요.
여기서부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턴 동작은 상체와 하체가 빠르게 스위칭되며 벽을 차고 나가는 게 관건인데, 우리는 대부분 벽 쪽에 위치한 몸을 앞으로 방향 전환하기 위해 상체를 돌려서 하체를 벽에 가져다 대곤 합니다. 이는 물속에 잠겨있는 하체를 직접적으로 컨트롤하지 않기 때문에 턴 동작을 할 때마다 발이 벽에 닿는 위치가 달라지며 어떨 때는 턴이 잘 되고 어떨 때는 잘 되지 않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선생님?
무릎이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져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를 벽 쪽에 가져다주며 발과 엉덩이가 수직선상에 위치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매번 턴을 할 때마다 규칙적인 동작을 만들어내며 앞쪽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상체를 돌려서 하체의 위치를 바꾸는 것과 하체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여 상체의 위치를 앞쪽으로 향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은 기록 단축뿐만 아닌 정확성 측면에서 엄청난 이점이 있습니다. 매번 턴 동작을 운에 맡기는 건 이제 그만!
상체를 앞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 하체를 직접적으로 벽면에 가져다주면 되는 거군요.
오른팔 팔꿈치를 뒤통수 뒤로 보내며 엉덩이를 벽 쪽으로 이동시켰다면 양팔이 머리 옆에 나란히 놓여져 있는 상태가 될 텐데, 이후 상체의 유선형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벽을 밀어내는 동작은 바람직하지 않은 동작입니다.
선생님, 양팔을 완전히 펴고 유선형 자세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출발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신체는 있는 힘껏 점프 동작을 할 때 양팔까지 함께 위로 쭉 뻗어내며 올리면 더 높이 뛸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팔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점프 동작을 한다면 최대한 높게 뛰지 못하는 것처럼 물속 출발 동작에서도 하체로 벽을 밀어냄과 동시에 양팔로 유선형 자세를 잡아주어야 폭발적인 추진력을 만들어내며 안정성 또한 잡을 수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동작은 이러한 부분에서 나오는 거군요. 역시 제이디에이치.
모든 수영인들이 영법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개념이 잡힐 때까지 정두희 수영교실이 함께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늘도 즐거운 수영하세요.